AIS 에프에스는 인장물성 전용 보급형 시험 장비입니다. AIS 이천백은 실험실과 산업 현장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비파괴 계장화압입 시험 장비입니다. 휴대가 가능하며 정밀한 측정을 제공합니다. AIS FS 모델은 더욱 작고 가벼워져 여러분의 니즈를 충족시킵니다. AIS 이천백은 인장물성, 경도, 파괴인성 등 여러 물성을 하나의 장비로 측정할 수 있으며 FS 모델은 특히 인장물성 측정에 최적화된 설계를 자랑합니다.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실험부터 결과 도출까지 가능하며 고속 데이터 처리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컴팩트한 FS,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 휴대성과 성능을 겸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New dimensions, new weight, new price, new experience. A I S F S.